가운데 하니까 조금 더 코너 돌기 좋죠. 어이구야. 그렇지. 어. 이게 조금 안 좋긴 해. 지 막판에 물을 뿌려놨어 왜.
에이씨. 불을 뿌려놔서 그렇구나. 저걸 물을 뿌려, 뿌려놓으니까 이곳에 뿌리는구나.
에이, 바이 때는 배버렸네. 씨.
아빠 두 개 뿌린 거였어?
어. 빨리 이쪽은 뭐야, 소야, 이쪽은?
삼 번, 삼 번. 여기는 삼 번이야.
가!
저, 저, 저기 또 만들어놨고, 삼 번 저기 있다가. 새로 만들어놨네. 저번에 없었는데. 자, 이 번.
오!
아유, 이 번이 괜찮네.
이번 좋아. 오늘 바닥, 이번 바닥 괜찮은데?
이 번 좋아. 예.
이거 바뀐 거예요. 여기도 많이 바뀌었는데?
어, 이번도 같이 바꿔놨는데 좀?
어, 이 번이 제일 좋아.
이번 괜찮아졌네.
리듬감이 제일 좋아? 다 나왔는데 습지도 없는데?
어, 이 번이다.
어디가, 소야? 그만 탈라나? 올라가.
물 먹고 싶다.
소야! 어디가?
물, 물 먹고 싶구만.
그냥, 그냥 올라가요, 그냥 가.
타기 싫은 것 같구나.
제, 제,
아니, 수박은 이따 끝나고 먹어야 되나? 나 가져왔는데 아이스에다.
일단, 이따 끝나고 먹어야지. 지금 쉬어요.
어유, 이 번, 이 번 코스 땅. 어유.
이 번 한 번 더.
예, 이 번 좋네.
이번 한 번 더.
이 번 한 번 더.
야, 예.
이번 한 번 더, 그럼.
네.
어, 이 번 좋다.
이번 아주 좋아.
이 번은 깔끔하네, 아주.
이번을 더, 이번을 더 재밌게 만들어놨네.
몇 분, 몇 분 걸려요, 내려오는데?
몇 분 안 걸려요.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.
아, 이 분 진짜 죽이네.
이분이 엄청 질퍽거렸는데 괜찮네.
아이, 짱 거기에 물을 풀어가지고 씨.
아이,
저, 저, 짱놈 새끼 생겼네, 제가 지금. 아, 자동.
야, 이놈 새끼야, 그 물을 왜 거기
자동 쿨러. 아, 진짜, 씨. 저 나쁜 놈 저기 있잖아, 저. 자동 쿨러. 아, 씨.
아이고, 오늘 사진 찍느라고 엄청 고생 많으시네.